건너.
저기 뭐 한우 엄청 있다.
건널까?
건너보자.
한우거리인가?
저기 있다.
어? 오.
와, 크다잉.
우와.
기대가 됩니다.
우와, 맛있겠다.
될 것 같아.
될 것 같아요?
저기 와, 저기 와.
진짜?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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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사장님.
안녕하세요.
맞다.
사장님.
<laughs> 아니, 저희
우주 대스타님이 오셨네.
<laughs> 저희를 이제 인생 맛집을 추천해달라고 해서 릴레이를 하다가 릴레이를 멈추고 영식이 형의 맛집 지도가 있거든요.
그 지도, 맛집 지도가 167곳이 있어요.
네. 167개의 맛집 중에서 다트를 던져서 선정한 맛집 중에 하나가 시흥의 한우를.
그곳에서 저희가 그 지도 맛집.
예.
저희가 여기서 밥을 먹어도.
괜찮아요?
아, 정말요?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와.
와, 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진짜 감사합니다.
너무.
들어오시죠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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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다 됐네? 자, 선수 입장.
가자, 쯔양, 가자.
여기는 이제 정육식당이야. 정육식당은 뭐다? 사장님이 아니라 사실 저 앞쪽으로 가가지고 고기를 골라와야 돼.
원하는 거.
사장님, 저희 고기를 직접 고를 수도 있는 거죠?
네, 고르셔도 되는데 오늘은 시간이 좀 늦으셔서 지금부터는 손님이 오시면 제가 바로 썰어서 드리니까.
네. 네. 아, 그러면 추천을 받아야 될 거예요? 아니면
네,
맛있는 살이 있나요?
메뉴를 좀.
저희 제일 많이 나가는 게 투뿔 등심, 투뿔 살치 요런 게 많이 나가고 차돌박이도 좀 잘 나가고 그래요.
아, 그러면
오. 그럼 일단 이거, 이거, 이거 맛있다고 했으니까 이걸 시키고, 네, 갈비살까지 이렇게 4개.
사장님 말씀해 주신 거? 그러면 뿔 등심에 <laughs> 이렇게 하면 다 안 돼.
네.
<laughs> 오케이. <laughs>
사장님, 저희 주문할게요.
네.
네, 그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투뿔 등심에 한우 투뿔 살치에 차돌박이에 그다음에 <laughs> 갈비살까지.
네. 네. 네, 네. 아, 다요?
혹시
다 <laughs> 다라고 보시면 돼요.
네 가지 다. 네. 네, 알겠습니다.
와, 우리 어떻게 먹어? 오늘 한번 쯔양한테 키를 주고 시동 끌 때까지 기다려보자.
진짜 쯔양 배불리 먹여서 집에 보내는 것도 한번.
감당 가능하시겠습니까?
안 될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
감당 안 되지만 해볼게요.
그렇지만 한번 버텨볼게. 버텨볼게.
지금 우리가 1kg 좀 넘게 먹었잖아요. 쯔양 어때? 지금 한 몇 퍼센트라고 물어보면.
1%?
투뿔 등심부터 순서대로.
아, 좋습니다. 와. 야, 근데 고기가 좋긴 좋다.
야, 너무 좋은데요?
엄청 장난 아니다.
왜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?
내가 올려는 줄게.
와, 근데 마블링 장난, 마블링.
일단 알지? 요쪽이 새우살인 거 알지?
새우살 저 좋아해요.
쯔양을 위한 새우 대하가 이렇게 한 마리가 요게 새우살이야.
와, 감사합니다.
자, 갑니다.
야우.
와우.
많이 올려야죠.
많이 올려야지, 많이 올려야지.
알등심.
야, 허이.
그렇지. 요거 좀 약간 이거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근데 이게 고기가 너무 맛있게 잘 익는다, 이것도.
야, 근데
그 불도 너무 좋아.
너무 맛있겠다, 이거. 불이 엄청 세다.
바로바로 바로바로 할 수 있어.
숯이 화력이 좋으면 고기가 금방 이게 지방갱이 바로 내려가더라고.
사장님, 그냥 먹어도 맛있겠지만 최대한 맛있게 먹으려면 어떻게 먹는 게 좋아요?
겉은 살짝 지글지글 할 때
네.
그냥
안에는 조금 레어기가 있을 때
아, 네네.
아, 좀 빨갛게.
그때 이제 고소함이 제일 올라올 때 소금 딱 찍어서.
아, 지금이네요.
네, 그렇죠. 지금
소금 딱 찍어가지고.
지금이네요.
불을 줄이시면 안 돼요.
아, 네.
아, 요거 유지.
아, 절대요.
그럼 바로 가시죠, 여기서.
소금 찍어 먹어요.
소금.
네.
자.
자, Who made this? 나단, Who made this?
후
오, 맥.
아, 진짜 맛있다.
어?
그리고 육즙이 그냥 확 나와요, 그냥.
와, 진짜 어떻게 입에 엄청 고소해, 기름이. <gasps> 진짜 맛있다. 아, 소금이 필요가 없는데?
그러네. 소금간 필요 없네.
네가 번갈아 마라. 쯔양 먹어.
우리 듣고 싶은 말 하나야.
쯔양 먹어 일단.
와우.
맛있어? 야, 쯔양 이렇게 앞에서 맛있게 먹는 거 보니까 기분이 좋긴 하다.
눈물 날 것 같아요.
어.
아, 눈물 날 것 같아.
아니, 제가 최근에 원래 소고기를 주기적으로 섭취를 해줘야 되는데 요즘 막 스케줄이 이것저것 많아가지고 소고기를 못 먹은 지 좀 됐어요. 오랜만에 먹으니까 막 진짜 엄청 눈물 날 것 같아요.
오랜만이야? 다행이다.
오랜만이구나.
너무 맛있어?
너무 맛있어요.
대박이죠. 그 비냉 먹는 것 같지?
응? 꼬시래기. 해초야, 해초. 근데 딱 필요한 건 딱.
사장님,
네.
저희 다음 고기 주셔도 돼요.
네.
감사합니다.
그다음에 살치살. 예, 예. <laughs>
보통 이 정도면 좀 저희 느끼하잖아요. 보통 고기 느끼하다 표현할 수 있는데 그 맛이 어떻게 하나도 없죠?
네, 네. 소가 한우가 거세하고 암소가 있는데 이제 원래 맛있는 소는 암소예요.
네네.
그래서 암소를 숙성을 잘 시키면은 뭐랄까 기름진 맛이 조금 덜해요.
네네. 간이 많이.
예.
아.
살치는 솔직히 어떻게 구워도 다 맛있습니다.
와, 대박.
와, 마블링.
잘 돼 있다.
아, 끝내준다.
진짜 예쁘다.
나는 이거 살치라고 생각이 안 들었어.
와, 이건 무슨 진짜 어떻게 이런 마블링이 나오지?
야.
마블링 여기 좀 큼직큼직한 편이네요.
야, 요거는 안 잘라도 돼. 그냥 한 점씩 먹어도 돼.
한 점씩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?
근데 화력이 세서 바로바로 좀 뒤집어 주긴 해야겠다.
와, 근데 이거는 진짜 한 점 꼭 먹고 싶다. 살치는.
진짜 맛있겠다.
되게 먹음직스럽게 익는다.
야.
어떡해 이거.
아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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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와, 와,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
간다, 간다. 왔다, 왔다. 타이밍 왔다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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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왔다. 지금이야.
자, 양아, 진짜.
소고기는 그런 거 없지 않나요?
와.
그렇긴 해.
야, 자, 그거 한 입 크게 하나.
큰 거. 우와, 진짜 맛있겠다.
자, 가보시죠.
가보시죠, 가보시죠.
아, 없죠, 없죠.
와. 와, 장난 아니다. 와.
그냥 먹어볼래.
아니, 나올 때 소금 뿌린 거 아니죠?
<laughs> 아닙니다.
아, 근데 진짜 소금 필요 없는 고기 오랜만인 것 같아. 왜 소금 필요 없지? 간이 진짜 짭짤해.
이게 숙성이 잘 되면 그런 맛이 난다고 그러더라고.
신기하네.
이거 제가 서비스로 드릴게요.
너무 궁금하다.
저 갑시다.
진짜 모양이 잘 안 나와가지고 그런데, 네,
와, 어? 야, 진짜 그러네.
진짜네. 이해가 된다.
특이하다.
사장님이 그냥 따로 부르시는 이름이 있긴 있어요?
네, 딱지살이라고.
딱지살.
네.
딱지살.
이야.
신기하다.
요거는 세 명이 가야 재밌을 것 같아.
그래.
오케이.
자,
이긴 사람이 각자 먹고 싶은 부위 하나 찍자.
그래. 요게 왜냐면 나 요거 나누려고 그랬는데 여기 붙어 있는 거야.
그래, 그래.
아유.
딱지살이야. 구워서 먹기 직전에 가위바위보 할까?
야, 좋은 생각이야.
<laughs>
어떻게든
아, 오케이.
왜냐면 구워지는 걸 또 봐야
맛있게 구웠어.
네.
되니까.
맞아요.
진짜
이렇게.
이 와중에 이제 갈비살이 익었어요.
금방 익으니까 딱지살 먼저 익혀서.
딱지살 먼저 궁금하다.
아, 여기가 지금 갈비에 뼈에 붙은 살처럼 약간 근막 같은 것도 있네, 보니까. 와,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다, 이거.
네, 완벽할 것 같은데, 완전.
식감이 장난 아닐 것 같아. 차돌 같기도 해, 익는 게.
지금 얘는 익었거든요? 지금 이제 나왔어.
이거 지금 내가 봤을 때 요거 두 개 익었거든? 자, 가위바위보.
야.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잠깐만, 잠깐만.
잠깐, 나 마지막 하나 기회 있어.
아, 우리가 해야지.
자, 어? 자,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어떤 거 제일 큰 거예요?
아호! 자, 찌야.
예.
자, 쯔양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양보할게. <laughs> 양보할게.
아니에요. 승부의 세계는 냉철한 법 드십시오.
아니야.
아, 이거 1등.
아, 1등으로서 맛있는 부위를 이름이 딱지살이라고 하나요?
딱지살, 딱지살.
딱지살.
누나 아마 어떻게 보면 이번 기회가 아니면 먹을 일이 없을 겁니다.
어떻게 누나 어떻게 먹는 게 나?
아, 근데 내가 먹어보니까 나눠 먹는 게
이렇게
나눠 먹는 게 맞아.
무슨 얘기예요?
아, 이게 아니라.
아니, 나눠 먹는 게 나은 것 같아. 너무 맛있어서.
아니.
아니, 에?
이거 쯔양 안 줄 거야?
지금 작업을 금방 했어요.
에?
이거 쯔양 안 줄 거야?
지금 작업을 금방 했어요.
와!
아, 무슨 말 지금? 아, 잠깐만요.
사장님!
사장님.
와!
아, 무슨 말 지금? 아, 잠깐만요. 사장님.
진짜 최고다.
어.
알아, 괜찮아.
아, 근데 어떤 맛이냐면 지방은 좀 덜하고 좀 씹는 맛이 되게 좋아. 근데 씹으면 씹을수록 뼈 옆에 붙은 그 근맛 맛이 있어가지고 오돌오돌하고 맛있네. 쯔양 빨리 먹어보고 우리 갈비살 계속 가야 돼.
먹어도 되나요?
No.
괜찮아?
우와!
No.
뭐야? 몰캉몰캉하다.
응, 못 먹어. 완전 못 먹어.
아, 근데 갈비살도 맛있어.
진짜요?
그러니까 갈비살은 조금 더 육향이 좀 더 나. 확실히. 고기 맛이 좀 더 강해.
근데 갈비살 너무 사야. 갈비살 너무 맛있는데? 거긴 아까 그 파트살 그림인데 얘 손에 이 맛일 것 같아.
아.
근데 소고기 확실히 모든 살 다 맛있긴 하다. 이게 어떻게 언제 먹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. 나단이 한 공기 했어. 1공기 했어.
근데 나다인데 진짜 너도 대단하다.
진짜 나 잘 먹어.
진짜 탄수화물을 와
아, 진짜 나단이도 전교 2등인데 1등에 가려서 안 보이는 거야 지금.
아니야. 아니 근데 나나 너 진짜 잘 먹어.
진짜 잘 먹어.
용산 푸드파이터예요. 제가 진짜 진짜로.
아, 너 진짜 전교 2등이라니까 지금.
누나 만나기 전에는
대단해.
그냥 쯔양이 나무가 너무 커. 그늘이 너무 커.
아.
지금 우리가 1kg 좀 넘게 먹었잖아요. 쯔양 어때? 지금 한 몇 퍼센트라고 물어보면?
1%?
형 그릇 만진다. <laughs> 대호 형 그릇 만진다.
아니, 내 강박이 있어가지고.
대호 형 그릇 만진다.
나도 어디 가서 꿀리지 않아.
뭘 꿀려요?
진짜.
<laughs> 뭘 꿀리지 않아요.
<laughs> 쯔양을 만나기 전까지는.
진짜 이 정도일 줄 몰랐어.
자.
쯔양이라는 존재는.
다들 지금 배부르니까 제 얘기만 계속 하는 거죠, 지금?
아니야. 아니야.
<laughs>
우리 너무 부족해.